효과적 이타주의라는 이론은 언뜻 듣기에는 간단한 원칙 같아 보이지만 이 원칙을 실제 생활에 적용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복잡하고 다양한 상황에 마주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셀리는 주말에 무엇을 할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기부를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한정된 시간과 자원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지 판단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중 피터 싱어의 효과적 이타주의 이론을 접하게 되었고 직접 실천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셀리는 먼저 주변 사람들이 자주 기부하는 지역 동물 보호소에 갔습니다. 그곳에는 다양한 동물이 있었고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동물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일하고 있었습니다. 셀리는 이곳에 시간과 돈을 기부할까 잠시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셀리는 싱어의 이론에 따라 기부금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동물들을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글로벌한 관점에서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고지역 개발도상국의 아동들을 지원하는 국제 자선단체를 발견했습니다. 이 단체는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도 많은 아이들에게 교육과 의료 지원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셀리는 이곳이야말로 자신이 가진 자원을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기부금이 더 많은 어린이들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점에 크게 매료되었습니다. 그러나 셀리는 이내 또 다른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바로 시간의 문제였습니다. 셀리는 주말에 여가 시간을 활용하여 지역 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할지 아르바이트로 돈을 더 벌어 해외에 기부할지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의 기로에 선 셀리는 효과적 이타주의에 따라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고민해야 했습니다. 결국 셀리는 매주 토요일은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어르신들을 돕는 봉사활동을 하고 일요일에는 아르바이트를 해서 벌어들인 수익 일부를 국제자선단체에 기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지역사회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싶었고 동시에 세계적으로 더 큰 변화를 창출하고자 했습니다. 효과적 이타주의를 적용하는 과정에서 셀리는 단순히 기부금이나 시간을 할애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녀의 선택이 최대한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끊임없이 질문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녀는 무작정 기부하는 것이 아닌 그 기부가 얼마나 효율적인지를 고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녀의 가치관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은 영감을 주어 더 많은 이들이 효과적으로 세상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셀리는 효과적 이타주의를 바탕으로 자신의 삶을 재평가하며 지속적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그녀는 작은 행동이지만 그것의 영향은 크다는 것을 깊이 체감하게 되었고 그녀의 이야기는 주위 사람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셀리의 선택은 결국 그녀가 원한 것처럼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고 살기 좋게 만드는 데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 번은 엘리자베스 앤스콤의 의도 이론을 바탕으로 신기하고 교훈적인 이야기가 전해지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이름은 인텐시오로 이곳은 사람들의 행동이 외부로부터의 평가보다 행동 그 자체의 의도에 따라 결정되는 특이한 문화로 유명했습니다. 인텐시오 마을에는 여러 가지 기분 좋은 전설이 있었지만 그 중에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행복한 빵집 주인인 아그네스 할머니의 썰입니다. 아그네스 할머니는 마을에서 가장 맛있는 사과 파이를 구워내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파이를 한 번만 맛봐도 그 깊고 풍부한 맛에 감동하게 되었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맛의 비결을 찾아낼 수 없었고 오랜 세월 동안 그 비밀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었습니다. 어느 날 젊은 여행자 한 명이 마을에 머물게 되었는데 그는 앤스콤의 철학 이론을 연구하던 학자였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아그네스 할머니의 파이 이야기와 의도 이론 사이에 흥미로운 연관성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할머니와 직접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얻었습니다. 할머니, 이렇게 맛있는 파이를 만드시는 비결이 뭔가요? 여행자가 물었습니다. 아그네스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내 파이의 맛은 특별한 재료에 있지 않단다. 오히려 그 파이를 만들 때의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늘 생각해왔지. 누군가를 행복하게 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구워내지. 여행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앤스콤의 의도 이론이 여기서 다시 한 번 확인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아그네스 할머니의 진심 어린 의도는 그녀의 손끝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와 파이 속에 고스란히 담기는 것이었죠. 그저 사과와 밀가루, 설탕의 조합이 아닌 누군가를 기쁘게 하려는 의도가 파이의 본질을 이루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마을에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파이를 사러 온 다른 마을 사람들이 가격이 비싸다며 불평하는 소리를 듣고 원하는 만큼 팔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어찌된 일인지 궁금해했고 다시 여행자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여행자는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문제도 의도의 관점에서 생각해보세요. 아그네스 할머니가 파이를 만드는 것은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녀의 의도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 그 자체에 있다고 생각해요. 마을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다시 한번 아그네스 할머니의 의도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할머니가 원하지 않는다면 억지로 파이를 사려는 의도를 버리고 할머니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다시 웃으며 파이를 나누어 주기로 결정했고 인텐시오 마을은 다시 한번 따스한 파이 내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썰은 인텐시오 마을에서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왔고 사람들은 늘 그 이야기를 통해 앤스콤의 의도 이론에 대해 배웠습니다. 즉, 인간 행동의 본연의 가치는 그 결과보다도 무엇보다도 그 행위를 하게끔 만든 의도 자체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훈은 마을 사람들이 좀 더 진솔하고 진심 어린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내재성 왕국이라고 불리는 아주 특별한 왕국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도덕적 행위와 진정한 가치에 따라 모든 것이 돌아가는 독특한 곳이었습니다. 왕국의 중심에는 지혜로운 왕 버나드 왕이 살았는데 그는 사람들에게 행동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설명해주곤 했습니다. 어느 날 왕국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커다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마을 가장자리의 무도회장에서 매일 밤 강력한 힘을 가진 마법의 반지가 하나씩 사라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반지들은 왕국의 평화와 번영을 가져다주는 중요한 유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걱정에 빠졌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왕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버나드 왕은 도둑을 잡기 위해 마을 사람들에게 도덕적 행동에 관한 특별한 과제를 주었습니다. 그는 모든 마을 사람들에게 반지를 훔치지 말라고 단순히 명령하는 대신 동기의 내재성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왕은 마을 회관에서 사람들을 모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마을 사람들아, 도덕적 행동이란 단순히 외적인 보상이나 처벌 때문이 아닌 그 행동 자체가 지니는 가치로부터 우러나와야 한다네. 우리가 도덕적 결정을 내릴 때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있는 가치와 윤리적 기준이 작용해야 한다. 반지를 훔치지 말라는 명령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훔치지 말아야 하는지 그 본질을 이해하고 스스로 느끼는 것이 중요하네. 이러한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깊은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당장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이었지만 사람들은 차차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게 되었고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마법의 반지를 못 깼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로렌조라고 불리던 젊은 소년이었습니다. 로렌조는 사람들 사이에서 항상 외적인 보상을 추구해왔지만 왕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왜 반지를 가져갔는지 고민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그것이 단순히 인정받기 위한 외적 동기에 불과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알겠어. 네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알렉시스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불평이 많았고 주변 사람들이 그를 피할 정도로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많았고 그의 삶은 계속해서 엉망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매일 그는 바람이 불지 않아 기분이 안 좋고 비가 오면 또 그 탓을 하며 불행을 느꼈습니다. 이웃들이 시끄럽게 놀 때는 왜 자신의 삶도 저렇게 즐겁지 않은지를 한탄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알렉시스는 마을을 지나가는 철학자 에픽토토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에픽토토스는 마을 광장에서 사람들에게 인생의 지혜를 나누곤 했습니다. 운 좋게도 그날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별하라는 그의 가르침을 전하는 날이었습니다. 알렉시스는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다 호기심에 발걸음을 멈추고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에픽토토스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먼 과거에 자신이 노예였던 시절을 언급하며 당시에는 물리적으로 자유롭지 못했지만 자신이 마음만큼은 늘 자유롭게 할 수 있음을 깨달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모든 일에 대해 두 가지 선택지가 항상 있었다고 했습니다. 외부 사건에 대하여 무력감을 느끼고 남을 탓하거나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어 자신의 반응을 조절하는 것이었습니다. 알렉시스는 그의 이야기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에픽토토스에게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도 질문했습니다. 삶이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 도대체 어떻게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느냐고 물었죠. 그러자 에픽토토스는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자신이 노예 시절에 경험한 한 가지 짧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날 에픽토토스가 주인의 병든 개를 돌보던 때였습니다. 개는 너무 약해서 다시는 건강을 되찾을 수 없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주인은 개를 포기하고 싶어 했지만 에픽토토스는 매일 정성껏 돌보며 개의 상태를 조금씩 나아지게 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중 에픽토토스는 개가 다시 걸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물론 그 개는 완전히 나아지진 못했지만 에픽토토스는 그 과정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건강이나 생사 여부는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으나 그 개의 삶을 더 편안하게 만들려는 자신의 노력과 태도는 통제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알렉시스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왜 항상 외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에만 집중했는지를 깨닫게 되었고, 이제는 자신의 감정과 반응을 조절하는 법을 배우고 싶어졌습니다. 그는 에픽토토스의 가르침을 적극적으로 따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후로는 바람이 불지 않거나 비가 올 때, 이웃들이 시끄럽게 놀 때면 그 상황이 아닌 그로 인한 자신의 감정과 반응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엔 비가 와서 좋다고 생각하며 따뜻한 차 한 잔을 준비했고, 이웃들이 시끄럽게 할 때면 그들을 탓하기보다는 그들이 느끼는 즐거움을 함께 누리기 위해 밖에 나가 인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은 놀랍게도 훨씬 더 평온하고 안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알렉시스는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변화를 전하며 에픽토토스가 선사한 지혜를 퍼뜨렸습니다. 마을 사람들 역시 알렉시스의 변화를 보며 감명을 받고 점차 자신의 삶에서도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에픽토토스의 가르침은 알렉시스를 변화시켰고, 그는 마을의 다른 사람들까지 긍정적인 변화를 끌어내는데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알렉시스는 평생 그 철학적 지혜에 감사하며 사소한 일에도 자신의 반응을 돌아보는 습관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그는 외부 환경이 아무리 변하더라도 진정한 행복은 자신의 마음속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